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어의 다양한 복문 가운데서도 连带라는 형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 우리는 连都 혹은 连也의 형태를 다양하게 살펴봤었는데요. 连都나 连也에 사용된 连의 단어는요, 전치사로서 뭐뭐뭐조차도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전치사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배우게 될 连带의 连는요, 동사 의미가 되겠습니다. 동사로서 합하다, 더하다, 포함하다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带 역시 지니다, 가지다, 챙기다 이런 뜻이지만 带가 连과 연용이 되었을 때는요, 더하다, 포함하다 라는 합치다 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连都나 也의 형태는요, 뭐뭐뭐조차, 뭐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조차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连带는요, 뭐뭇을 포함하고 뭐뭇을 더해서 어떠어떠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포함하고 더해서 라는 의미입니다. 위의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뭐뭐뭐 하다에서 也나 都 뒤에 바로 여기에 서술어의 형태가 오는데요. 아래의 문장 같은 경우에는요, 뭐 포함하고 뭐 더해서 뭐뭐뭐 하다 해서요, 여기 连 뒤에 A가 오고요, 带 뒤에 B의 형태가 옵니다. 그래서 A를 더하고 B를 포함해서 여기까지 끝나고 나서 이 뒤에 문장에 서술어가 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连带는요, 또 두 가지 형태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连과 带 뒤에 나오는 이 AB의 형태에 명사가 오느냐 혹은 동사가 오느냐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A와 B 자리에 명사 성분이 오게 되면요, A 和 B 해서 和의 느낌을 가집니다. 그래서 A와 B를 합쳐서 모두란 뜻입니다. A와 B입니다. A와 B를 합쳐서 모두입니다. 예문 볼게요. 葡萄可以连皮带籽一起榨成汁. 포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껍질과 그리고 씨를 합쳐서 함께 갈아가지고 주스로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皮 껍질이란 명사와 籽라는 씨라는 명사가 되겠습니다. 你怎么连书带笔都忘在家里呢? 너는 어째서 책과 필기구를 모두 집에 깜빡하고 두었니? 라는 말이죠. 连书带笔에서 책이라는 명사와 필기구라는 명사입니다. 책과 필기구 전부 다 모두 다 합쳐가지고 집에 깜빡하고 두었다입니다.
A, B 자리에 동사 성분이 오게 되면은요. 又 A 又 B에서 又又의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A도 하고 B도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예문을 보면은요. 父母连坑带打都管不着孩子. 부모는 吼라는 단어, 고함을 치다라는 뜻입니다. 다 잘 알고 있죠. 때리다라는 뜻입니다. 부모가 고함을 쳐보기도 하고 때려보기도 하지만 모두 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모두 다 아이를 관여할 수가 없다입니다. 가능보어의 불가능 형태죠. 从这儿到那儿连来带去得2天. 여기에서 저기까지는 오는 것도 해보고 가는 것도 해봤을 때 합쳐가지고 이틀은 소요된다, 걸린다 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得는 동사입니다. 소요되다, 걸리다. 오기도 오고 가기도 가고 한다라는 말이에요. 이래저래 했을 때 이틀은 걸린다라는 뜻입니다. 장문 연습 造句 해보겠습니다. 나는 낮이나 밤이나 모두 너와 함께 있고 싶다. 낮과 밤이라는 명사를 사용하겠습니다. 我连日带夜都想和你在一起。我连日带夜都想和你在一起。 이번 행사는 노인에 이어 아이까지 더해서 모두 100명이 참가하였다. 노인과 아이를 쓰겠습니다. 这次活动连老带小一共参加了100个人。这次活动连老带小一共参加了100个人。 자전거가 뜻밖의 사고를 당했습니다. 자전거에다가 사람까지 모두 부딪혀서 날아갔다. 자전거와 사람 명사를 쓰겠습니다. 自行车发生意外，连车带人都撞飞了。自行车发生意外，连车带人都撞飞了。 부모는 응당 화가 나기만 하면 바로 이름에 성까지 더해서 아이를 불러서는 안 된다. 이름이라는 명사, 성이라는 명사를 쓰겠습니다. 父母不应该一生气就连名带姓的叫孩子。父母不应该一生气就连名带姓的叫孩子。
지난번 여행에서 지갑에 여권까지 더해서 모두 잃어버렸다. 지갑과 여권 명사를 사용하겠습니다. 上次旅行连钱包带护照都丢了。上次旅行连钱包带护照都丢了。 중국어의 음의역 단어는 소리에 뜻까지 더해서 빌려온 것이다. 소리라는 명사와 뜻이라는 명사를 사용하겠습니다. 汉语的音译义词是连音带义借过来的。汉语的音译义词是连音带义借过来的。 오늘 쇼핑하는데 나는 티셔츠에 청바지까지 더해서 모두 800원을 소비했다. 티셔츠와 청바지 명사 쓰겠습니다. 今天逛街，我连 T 恤衫带牛仔裤一共花了800元。今天逛街，我连 T 恤衫带牛仔裤一共花了800元。 나는 은행에서 대출을 했는데 매월 원금에 이자까지 더해서 3,000원을 갚아야 한다. 원금과 이자 명사를 쓰겠습니다. 我从银行贷款了，每月连本金带利息需要还3000元。我从银行贷款了，每月连本金带利息需要还3000元。 여기서 连本金带利息라고 했는데요. 连本带利라고 해서 한 글자만 사용해도 원금의 이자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모두들 말하기도 하고 웃기도 하며 식당으로 들어섰다. 말하다와 웃다니까 여기서는 동사를 사용하겠습니다. 大家连说带笑走进了餐厅。大家连说带笑走进了餐厅。连说带笑는요, 담소를 나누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네 글자가 잘 됩니다. 모두들 먹기도 하고 마시기도 하며 좋은 음식을 즐겼다. 먹다와 마시다 동사 사용하겠습니다. 大家连吃带喝的享受了美食。大家连吃带喝的享受了美食。
아이는 나의 손을 당기며 껑충껑충 뛰기도 하고 폴짝폴짝 뛰기도 할 정도로 기뻐한다. 껑충껑충 뛰다 동사, 폴짝폴짝 뛰다 동사 사용하겠습니다. 孩子高兴地拉着我的手，连蹦带跳。孩子高兴地拉着我的手，连蹦带跳。 그녀는 오늘 커트도 하고 염색도 하고 적지 않은 돈을 소비했다. 커트하다, 염색하다 사용하겠습니다. 她今天连剪发带染发，花了不少钱。她今天连剪发带染发，花了不少钱。 큰 길에서 경찰은 뛰기도 하고 고함치기도 하며 소매치기를 뒤쫓았다. 뛰다와 고함치다 동사 사용하겠습니다. 在大街上，警察连跑带喊地追赶小偷。在大街上，警察连跑带喊地追赶小偷。 상대 측 선수는 끌기도 하고 당기기도 해도 모두 우리 측 선수를 막아설 수 없다. 끌다, 당기다 동사 쓰겠습니다. 对方选手连拖带拉都阻挡不住我方选手。对方选手连拖带拉都阻挡不住我方选手。 갑자기 지진이 발생하여 나는 구르기도 하고 기기도 하면서 뛰쳐나왔다. 구르다와 기다 동사 사용하겠습니다. 突然发生地震，我连滚带爬地跑了出来。突然发生地震，我连滚带爬地跑了出来。连滚带爬도 고정된 형태로 잘 쓰이는 것인데요. 허겁지겁, 허둥지둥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달래기도 하고 권하기도 하는 조건 하에서 그는 비로소 모두의 의견을 받아들였다. 달래다와 권하다라는 동사 사용하겠습니다. 在连哄带劝之下，他才接受了大家的意见。在连哄带劝之下，他才接受了大家的意见。 오늘 준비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